향도 피우네. 제사 지내고 그러는 것 같아. 저건 뭐지? 와. 야, 여기 다리가 여기야. 어떤 데가 제일 좋아. <laughs> 어떡해. 야, 빈펄 왔어야 돼. 그치? 야, 빈펄 왔어야 돼. 무조건이야. 세상에 롯데리아도 있다니. 오. 응. 너가 자꾸 앞에서 잘라. 저기 롯데리아 있네.
어?
구경하는 거야. 너 이제 아이스크림도 먹고.
그리고 야시장 우리가 너무 빨리 가긴 했어, 그때. 이게 되게 크네. 저희가 분수인가 보다 하는데. 꺼져 있어. 오토바이 빌리는 데인가 봐. 골라. 다이소로 갈 거야? 어, 여보 사탕수수 먹어. 먹어보자 한번.
아니, 안 먹어.
왜?
아무도 안 먹어.
불꽃쇼 보고 가면 돼.
분수쇼야.
소희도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 지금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 모자는. 아까 왔던 광장 쪽이네. 이쪽에 철판 봤던 것 같은데. 여기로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뭐가? 어?
정글에 대해 싫어.
<laughs> 기대돼요?
안 나오네.
아니요. 번역. 이거 다 한 다음에 번역협회. 먹어보면 되겠지 뭐. 알겠지 뭐. 확실히 시장 사람들이 더 잘한다. 그치? 시장 사람들이 잘해. 그리고 여기가 오히려 망고 말고도 시럽이래. 어, 초코네 저거는. 딱 봐도. 아, 시럽이라서. 받아. Thank you. 그죠? 먹어봐. 무슨 맛이야? 어? 맛없어?
오레오는 아니지.
오레오는 아니야.
어.
근데 뭐야? 초코야?
무슨 맛이야? 커피?
잠깐만.
이거 너랑 나랑 먹자.
아니, 먹어보고.
커피래.
커피 같아.
아니, 먹으면 카라멜 아니야?
그건 아니야. 또.
안 되겠다. 중국에.
커피네.
커피야?
음.
다시 사주면 안 돼?
다른, 아, 다시 사줘야지. 어쩔 수 없지 뭐. 딸기 있나 물어봐. 결국 다시 사고 있어요.
다시 사갖고 왔어요.
뭘로 샀지?
딸기.
스트로베리?
응.
이건 과연 딸기가 맞을까?
딸기 맞겠지. 여기 써있어.
먹어봐.
근데 딸기 맞아.
맛있어? 결국에는 수인이가 딸기를 먹고 있어요. 왜?
만동 깎아줘.
오,
아니, 돈을 원래 갖고 내가 돈 잔금이 없어가지고 신용으로
어. 아, 됐다고? 잔돈 달라고?
거기에 5만 원 주니까 네가 나한테 만동을 다오 한 거야.
어,
그래서 내가 만동이 없는 거야.
어.
없다고 그랬더니 그냥
완전히 얼마지?
만동이면 1,500원. 그냥 500원.
500원을 참,
2,500원에 산 거야, 하나는.
500원에 참 해맑은 와이프. 이제 맛있게 먹자.
맛있어.
야, 다이소 옆에 철판이 있네.
쓰는데?
들어가.
써. 왜 좀 쓰자.
어야. 그 뭐, 어떤 거? 작은 거? 봐봐. 물티슈 하나 사면 작은 거. 진짜 그냥 다이소네. 작은 다이소 약간. 어?
나 이거 사면 안 돼?
그거 들고 다니고 싶어?
응.
그래, 그거 사, 그럼. 아, 차라리 팔찌로 사서 팔찌를 끼고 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럴까? 팔찌 사자.
어, 이거 하나짜리야. 그건 너무 많지 않아?
괜찮아, 이거 사자.
그거 살 거야? 그래, 그거 사자.
엄마 어디 갔어? 엄마, 나 이 팔찌 사기로 했는데.
어, 그거 사줘, 그냥. 야광 팔찌 같은 거.
근데 나한텐 조금 커. 뭐가? 이게. 이것 봐, 이만큼 나와. 이거 아빠 말고 같은데?
이거 대나무로 만든 거야.
이렇게 보면 빛나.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물.
물이야?
어.
어? 마셔볼래? 아니?
너 물 좋아하잖아.
엄마, 나 여기서 사진 찍고 싶어.
오. 소윤아, 동영상인데.
Chia tay đang phải giấc mơ, một lý do anh sẽ thôi mong chờ.
<laughs>
Vì em là ai trong lòng tôi mà mang niềm đau bao ngày qua.
여보, 여보, 커피를 하나 사서 커피를 먼저 하나 사자고. 앉아서 먹어도 커피 먹네. 여기서 커피 테이크아웃이잖아 여기.
어.
토코토코 커피를 하나 사서 먹으라고. 먼저.
커피 아무것도 없잖아.
뭐 있어?
그냥 티밖에 없어.
커피잖아. 아니야?
버블티야 다.
버블티야.
타이거 슈가.
리아 리얼 물. 여보. 오늘 어땠어? 오늘 뭐 했어?
몰라. 기억 안 나.
기억이 안 난다고? 재밌었다며. 내일 집에 가야 되는데 어때?
싫어.
<laughs> 좀만 보고 자자.